9월 30일 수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영혼의 양식 생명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9월 마지막 날이고 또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마음껏 왕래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지만 이제 우리 공동체 예배당 예배가 다시 재개되었습니다. 가정에 계시는 분들은 또 기회가 되시면 예배당에 함께 나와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들의 가정과 가족들, 부모와 우리 자녀님들을 축복하면서 또 기도할 수 있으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태신자 작정사역 기간 중입니다. 우리 친족들을 마음에 품고 그 이름을 불러서 기도하며 우리와 같이 그 귀한 영혼도 구원받아 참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우면 좋겠습니다. 꼭 태신자 작정사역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연휴 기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남성공동체 믿음의 식구들 어디 계시든지 그곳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남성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다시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면서 마음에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려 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는데 이 왕이 된 이 귀하고 복된 날에 어떻게 사람을 죽이는, 사실 원수 갚는 일이거든요. 그런 일을 하겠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교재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가장 마음에 떠오르는 단어나 문장을 한번 골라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압살롬의 반역이 실패로 돌아가고 유다 지파와 남은 이스라엘 지파 간의 정치적 타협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의 기록입니다. 다윗 일행이 요단가에 이르렀을 때 베냐민 지파의 시므이란 사람이 강가로 급히 나옵니다. 그리고 다윗을 영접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지 않았지만 본문 20절의 현대어 성경 번역입니다. 왕께 아뢰되 시므이의 얘기입니다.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옵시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시므이가 한 패역한 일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할 때 길가에 그가 나와서 다윗을 저주한 일입니다. 죽어서 마땅한 패역이죠. 이제 다시 다윗이 왕권을 회복했으니 시므이는 죽은 목숨입니다. 아비새의 말입니다. 우리 다윗의 군장 아비새의 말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의 기록입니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니라. 그러나 다윗은 시므이가 저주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시므이를 살려줍니다. 우리 기억나시죠? 사무엘하 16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한 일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망가고 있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이 시므이가 저주하는 것은 마땅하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둬라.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저주도 받는 것이다. 뭐 굉장한 통찰력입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참 놀라운 말입니다. 근데 시므이의 저주를 용서했던 다윗이 한 말대로 다윗에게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세상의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신명기서 23장 5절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아멘입니다. 세상과 사람의 저주에 걸려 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억울하고 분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을 기대하고 견뎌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의 권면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다윗은 자신의 왕권 회복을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원수 갚는 기회로 삼지 않고 용서해 줄 기회로 삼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영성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만델라 대통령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가 27년 동안 정적들에 의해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가 자유의 몸이 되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이 되었을 때 그가 제일 처음 한 일은 정적들을 처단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인생의 3분의 1을 감옥에서 살게 한 그들을 용서해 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후에 한 인터뷰에서 27년간 감옥 생활을 견딜 수 있었던 힘, 자기의 정적들을 용서해 줄 수 있었던 그 힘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했습니다. 그는 자유를 회복하고 대통령이 된 기회를 원수 갚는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기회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놀라우신 은혜에 감사하며 주어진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기회로 삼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116편 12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이죠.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시편 116편 16절 18절에서 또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아멘. 모든 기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기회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고 또 이해하고 품어주는 기회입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 명절을 맞이해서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 마음으로든지 또 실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나누며, 혹시 나를 힘들게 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또 친척 친지 중에도 그런 얽힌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덕을 우리 나누는 귀한 기회로 삼으시면 또 우리의 남은 모든 여생도 그렇게 살아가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어려운 삶 가운데서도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주어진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기를 다짐합니다. 우리 각자의 다짐도 교재 빈칸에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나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 저주의 영들이 세상과 사람을 통해 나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을 생각하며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명절이지만 혹시 자녀를 볼 수 없는 그런 부모님 계시더라도 우리 마음에 떠올리면서 또 자녀의 이름을 부르면서 축복하면서 기도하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 자녀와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주신 것들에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자신을 저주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었듯이 우리 자녀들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며 친절을 베푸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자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또 추석 연휴 기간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의 말씀을 붙드시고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건 전혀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